네, 안녕하세요. 이안주택티비입니다. 비가 오다가 말다가 하는 날씨네요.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사일 한 주간의 부동산 흐름 분석을 오늘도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한 주간 전국 지역별 매매 전세 증감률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평균치니까 이 지역 전체의 평균치라고 여기시면 되고, 그 지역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구별로의 흐름은 다르니까 그 부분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 서울은 변동이 없고, 경기와 인천, 세종과 대전, 그리고 대구는 지난주에 이어 매매 전세 모두 하락을 했네요. 어, 돌아섰던 부산이 소폭 회복했고, 울산은 매매는 하락, 전세는 상승의 모습을 보입니다. 광주와 강원, 충북과 충남, 경남과 경북 그리고 전북이 상승했고요. 전남은 둘 다 하락. 상승을 이어가던 제주가, 제주가 쉬어간다는 느낌이네요. 자, 서울 지역은, 서울 지역은 대부분 변동이 없는 보합의 형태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자, 용산과 동작, 영등포, 강북이 매매 및 전세 모두 상승을 했고요. 서초, 은평, 금천은 매매 상승에 비해 전세 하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성동이나 송파, 양천, 강동, 성북, 서대문, 구로는 매매 하락 및 전세는 하락 혹은 보합 중이네요. 자, 경기권은 지, 지난주와 다름없이 한눈에 하락지역과 보합지역이 많음이 확인됩니다. 매매 전세 모두 상승한 곳은 평택하고 이천 정도만 확인되는 수준입니다. 나머지 지역들은 대부분 하락이고요. 그 중에 광명, 그 다음에 수원, 그 수원 옆에 있는 화성, 이 하락이 눈에 띄고요. 자, 경기도 광주 전세의 하락이 또 눈에 띕니다. 그죠? 파주, 일산, 서구, 만양, 만안, 성남, 수정의 경우에는 매매 지수가 아주 조금 소폭 상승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인천은 하락 전환 이후 지난주, 지지난주에 이어서 점점 하락의 크기를 더하고 있음이 어, 지난주에도 확인이 되네요. 그죠? 지난주에도 확인이 됩니다.
반면 강원은 춘천, 원주, 강릉 모두 아유 상승을 아직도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 뭐 경매건 중에 그 춘천 원주 지원에서 원주 무실동 세영 리체 리차에 무려 칠십다섯 명이 입찰했더라고요. 칠십다섯 명. 그날 오늘 한 백 명 정도가 왔던데 이 건에 칠십다섯 명 정도가 붙었고, 저기 어디 무슨 면 무슨 리에 아주 낡은 빌라에 열세 명 정도가 붙었더라고요. 팔십팔 명이 두 군데 붙고요. 나머지가 나머지 입찰건에 붙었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 한 아파트 하나에 칠십다섯 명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뭐 이천십구 년도에 진행을 했다가 개인 회생으로 잠깐 멈춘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진행 내용을 보니까, 그 경매 분석을 해보니까. 그래서 재진행되는 물건이라서 최소 입찰가가 십구 년도 기준가로 이제 올라와 있어서 아, 이거 많이 붙겠다. 이억 얼마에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많이 몰릴 거라 짐작은 했지만 어마어마했습니다. 오늘 어마어마했고 현 시세에 근접해서 낙찰됐습니다. 사억 넘게. 자, 그렇게 강원, 원주, 춘천, 강릉 잘 가고요. 반면에 세종과 대전은 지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도 하락의 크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더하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는 청주는 보합세 분위기 속에 흥덕, 청원구의 경우는 전세가 상승하고 있고, 충주가 아직 매매와 전세 상승을 지난주에 이어서 여전히 이어가고 있네요. 어, 제천의 경우도 지지난주에도 전세가 부지부동이었는데 지난주도 상당한 매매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충남의 경우 지지난주에 움직임이 없었던 동남구가, 동남구가 매매 전세 모두 상승한 반면에 오히려 이번에는 서북구가 주춤했고요. 아산이 지지난주와 다르게 다시 매매와 전세 상승을 보였습니다. 당진, 계룡은 변동이 없고 논산과 공주 그리고 서산의 매매 상승이 확인됩니다. 아유, 서산, 논산이 힘을 내고 있네요. 대구는 아이고 이제 조여정 지역 해제 소식이 전해졌으니까 이제 이 하락을 좀 마칠 수 있을까요? 아, 심히 걱정이 되는 수준입니다. 자, 경북을 보면 김천과 경산은 변동이 없고요. 포항 북구, 그 다음에 구미는 상승을 이어가네요. 안동은 매매만, 포항 남구는 전세만 상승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네, 경산도 조정지역에서 해제됐는데 뭐 다음 주는 또 어떤 리포트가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반면 김천은 매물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와서 그 매물의 영향이 지속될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부산 제주인데요. 이제 하락으로 돌아선 부산의 경우 그냥 한눈에 봐도 상승되는 부분은 많이 안 보이죠. 뭐 상급진, 수영, 해운대, 연제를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보합 및 하락 분위기예요. 뭐 동래는 매매, 전세 모두 하락했고 강서와 서구, 부산 진구의 하락이 점점 크기를 더하고 있고요. 남구와 북구, 중구가 상승을 이어갑니다. 남구와 중구, 중구, 북구. 그리고 지금 부산에서 비규제 지역은 기장이랑 중구밖에 없는데 중구는 아파트 그렇게 많이 없는데 그죠? 자, 반면에 제주도가 쉬어가는 느낌입니다. 상승을 멈추고 쉬어갑니다. 자, 울산은 북구의 상승만 눈에 들어오고요. <laughs> 울주군과 동구의 전세 약간의 상승, 나머지는 이제 하락이 눈에 띄고요. 경남은 창원이 전체적으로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승을 유지하고 있고, 성산 같은 경우에는 갭을 줄이고 있고요. 갭을 줄이고 있는 모양새고, 의창구는 투기 가열지역 해제 이후에 흐름이 나아질 거라고 좀 예상을 했는데 발표 이전에도 매매 전세 상승이 확인됩니다. 어, 진해와 합포구는 매매가 상승만, 회원구는 둘 다 상승이 확인되고요. 양산은 여전히 매매 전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주는 매매 상승에 비해 전세 상승은 없고요. 김해와 거제, 통영은 전세 상승이 확인됩니다. 전라도 광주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지지난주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광산구네, 그죠? 광산구는 매매 하락 및 전세 보합에 비해 나머지 구들은 아유 상승이 멋집니다. 전남은 목포 혼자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목포 혼자만 매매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광양 둘 다 빠지고 있고요. 여수의 어, 하락폭이 크네요. 핫한 전주는 핫한 전주는 여전히 고고하고 있고요. 익산과 군산은 좀 지지난주에 비해 가지고 지난주는 변함이 없네요. 자, 전국의 매매 전세 흐름을 지역별로 확인했으니까 이제 부동산 관련 지수 변동을 통한 전국 부동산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매 지수 증감에 대한 부분인데요. 서울은 변동이 없고 부산은 소폭 상승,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던 제주가 빠졌네요. 제주가 빠졌습니다. 광역시 중에 광주가 매매지수 상승 이어가고 있고요. 나머지 광역시들은 하락의 폭을 더했습니다. 하락의 폭을 더했습니다. 지방에서는 지난주와 같이 전남을 제외하고도 매매지수 상승이 확인되고요.
전세지수의 흐름도 매매지수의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게 같이 가고 있는데, 울산은, 울산은 매매지수는 하락인 반면에 전세지수는 상승을 보여줍니다. 이제 매수 우위 증감에 대해서 보면 어, 지방 도시들의 하락폭이 지지난주 비해서 급격하게 크다는 거 한눈에 알아볼 수 있고요. 전세 수급 증감에서는 대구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지역들이 하락폭을 크게 키워가고 있습니다. 뭐 이 네 개의 차트를 보면 수급이나 심리적인 부분의 하락이 점점 심해짐을 알 수 있죠. 자, 매매나 전세 거래 증감에서는 거래가 확실히 줄어들고 있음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가격도 빠지고 심리도 빠지고 있네요. 미분양은 아직 유월달 분이 반영이 안 됐고요. 갭의 크기를 나타내는 전세가율은 저희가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추세지요. 자, 지지난주도 확인했지만 미분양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경기도도 늘고 있고요. 서울도 있고요. 부산도 늘고요. 여전히 많았던 대구, 경북, 나머지 지역들도 미분양이 늘고 있음을 확인됩니다. 그리고 향후 매매, 전세, 전망 모두 하락의 크기가 아주 큽니다. 아주 큽니다. 그래서 이 심리적인, 하, 심리적인 부분이나 어, 매물의 흐름을 보면 아, 가격 하락의 분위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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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긴장감은 저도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무리하지 않고 현명하게 잘 판단해야 되겠지요. 이제 각 구별로 흐름의 변화가 어떤지 지난주를 포함한 지난 삼 개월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 동남권입니다. 서울 동남권 서초 강남과 송파 강동이 방향을 달리합니다. 전세는 이제 빠지고 있네요. 이제 전세가가 먼저 빠지면 매매가도 이제 따라가겠지요. 자, 이제 서울 도심과 서부권입니다. 서대문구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 모두가 보합 상황이네요. 보합 상황이고 전세는 보합과 하락이 갈리고요. 보합 지역들도 이제 하락으로 방향을 좀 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다음 서울 서남권입니다. 서남권도 매매에 있어서는 지역별로 손가락 펴지듯이 갈라지네요. 그죠? 영등포구는 지지난주에 이어 상승폭을 더합니다. 전세에 있어서는 관악구가 매매와 더불어서 빠지고 있음이 눈으로 확인되고요. 다음 동부권입니다. 동부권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동부권까지 와서 보니까 급지에 따른 구분이 확실히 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과천, 성남도 이제 하락세네요. 과천, 성남도 이제 하락세고, 다만 과천과 분당구가 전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천 같은 경우에는 어, 갭이 줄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 경기 경부 일권입니다. 야, 경기도는 진짜 권역을 보면 볼수록 방향이 확실히 갈리네요. 안양, 군포, 의왕도 마찬가지고요. 용인도 딱 세 갈래로 나뉩니다. 뭐 이 방향성은 계속 뭐 이렇게 갈 것 같고요. 유지될 것 같습니다. 용인 같은 경우에는. 음, 수원은 아, 하락폭을 키우고 있네요. 하락폭을 키우고 있고, 수원에서는 이제 권선구가 아, 갭을 줄이고 있네요. 그죠? 갭을 줄이고 있고, 아, 이제 서해안권도 뭐 어쩔 수 없죠. 안성 평택을 제외하고, 안성 평택을 제외하고 버티거나 버티거나 빠지거나 이렇게 나뉩니다. 급지가 무섭죠. 자, 혼자 길 가던 이천도 이제 그래프가 기울기의 힘을 좀 잃어가는 느낌입니다. 지지난주에 이천에 매물이 많이 나온 거 확인했었잖아요. 그게 가-, 자꾸 영향을 미치면 이천도 곧 빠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다음 주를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광주가 버티다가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전세부터. 자, 이제 경기 경기권입니다. 경기 경기권 지역들도 어, 나, 나도 뭐 경기도다. 경기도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죠. 자, 파주, 일산, 서구, 동구 하고 김포하고 덕양구. 파주도 이제 전세가가 빠지네요. 일산, 서구도 이제 빠-, 빠질 것 같고요. 덕양구 다 빠지고 있습니다. 김포도 빠지고 있고. 자, 급등하던 양주가, 급등하던 양주가 양주를 먹었는지 와 이렇게 빠집니다. 의정부도 우와 이렇게 빠졌고요. 동두천의 전세 상승이 눈에 띄네요. 그죠? 그 동두천이 이 지역에서는 갭을 줄이고 있는 지역이 되겠네요. 확실히 눈에 띕니다. 자, 인천도 이제 확실히 하락이 점점 더해가고 있는 게 이제 눈으로 보이죠. 예전에, 예전에 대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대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꾸 내려 땡기고 있죠. 전세가가 먼저 빠지고 있습니다. 이제 부산, 동부산과 제주, 제주가 이렇게 큰 상승폭을 이어가다가 이제 보합세에서 이제 빠질 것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들지요. 자, 전세도 마찬가지고요. 자, 기장군하고 남구가 전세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매매는 남구만 이어가고 있네요. 자, 기장군은 계속 매매가는 보합세입니다. 보합세.
동부산권역하고 또 다른 모습이죠. 서부산권은. 자, 중구가 이렇게 뛰고 있는데 중구는 아파트 자체가 많이 없거든요. 많이 없어가지고 이 도대체 이 왜 이렇게 이 통통 튀는지 모르겠어요. 중구가 갑자기. 자, 북구 서구가 전세가 상승하고 있고요. 자, 매매가는 서구도 빠집니다. 빠지고 북구만 오르고 있고요. 요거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전세 흐름은 보합세입니다. 그죠? 보합세. 강서 같은 경우 매매가 많이 빠지네요. 자, 이제 대구입니다. 대구는 하락이 어디까지일까요? 특히나 달서구, 중구 떨어지는 것도 이제 야, 이게 무섭게 떨어지죠, 그죠? 조정지역 해제로 숨통이 좀 튀어야 할 텐데, 근데 그마저도 지금 상황이 막 물가가 급등하고 있고 금리가 올라가지고 금융비용이 또 엄청나게 상승한 상황이라 가지고 아, 이 정도로는 이 상태가 개선이 될까 하는 뭐 의구심도 들고요. 그래서 대구의 시장은 좀 위태롭습니다. 대신에 잘 봐둬야 되겠죠. 이만큼 빠지고 있으니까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여기고 잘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전도 전체적으로 하락 확인할 수 있고요. 대덕구가 전세가 상승하다가 보합 상황으로 갔습니다. 대덕구도 곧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 들지요. 자, 대덕구의 갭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울산도 매매는 확실히 돌아섰음이 보이죠. 매매는 확실히 돌아섰음이 보이고, 북구 전세가 상승이 눈에 띄고요. 울주군 같은 경우는 그 그래프의 에너지를 좀 내려놨습니다. 나머지 지역들은 또 빠지고 있고요. 동구가 약간 상승했고요. 광주는 광역시 중에서도 늦게 시작한 곳인데 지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도 하락 중인 광역시 대비 잘 버티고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광산구가 같이 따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조금 안타깝긴 하네요. 자, 흐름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광산구가. 춘천은 아, 상승의 높이, 강릉, 아, 원주, 춘천 잘 갑니다. 뭐, 마, 뭐 말이 필요 없는 상황인데 지금 강원도는. 강원도 화이팅입니다. 강원도 화이팅. 자, 충북 지역 충주와 청주는 더 지켜봐야 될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죠. 어, 다른 지역들하고 또 다르게 전세가 상승 이어가고 있는 서원구나 흥덕구 보이고요. 충주 이제 둘 다 상승 보이고요. 자, 매매가는 보합 상황입니다. 보합 상황인데 전세가가 오르고 있으니 갭이 줄죠. 전반적으로 이 지역들의 갭이 지금 줄고 있습니다. 청주 같은 경우에는. 충남, 충남은 지금 아, 지역 소도시들이 분발하고 있죠. 논산, 공주, 서산 분발하고 있습니다. 아산은 가고 있고요. 그래도 꾸역꾸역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죠? 가고 있습니다.
자, 자, 경상도입니다. 경상도, 경산, 김천은 저러다가 이제 빠질 것 같긴 합니다. 빠질 것 같긴 합니다. 빠질 것 같긴 하고, 김천은 매물도 많던데. 근데 그나마 경산은 규제 지역에서 풀렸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전체 대구의 흐름을 또 쫓아가는 지역이라서 크게 혼자서 막 튀는 행동을 할 것 같은 동네는 아닌 것 같습니다. 구미의 전세 상승이 가팔라요. 구미의 전세 상승이 가파르고, 그래도 경북 전반적으로는 전세가는 버티거나 끌고 가는 형국입니다. 그죠? 네, 경남이에요. 경남 김해는 크지 않지만 소폭 매매 하락이 계속되는 반면에 또 전세가는 또 소폭으로 쭉 오르고 있습니다. 아주 조금 김해란 동, 동네 참 희한한 거죠. 이렇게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크게 떨어지지도 못하고 희한한 지역입니다. 김해는 희한한 지역이고, 자, 양산은 둘 다 상승하고 있고요. 진주 같은 경우에는 전세는 보합세로 바뀌었습니다. 상승도 그래프의 기울기가 약간 좀 낮아졌죠. 다음 창원입니다. 창원은 전반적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지난주에 언급하고 지난주에 언급했듯이 성산과 의창이 상승으로 돌아선다면 마산 쪽 상승을 다 흡수할 것 같아요. 마산 쪽 상승을 흡수할 것 같고, 의창구의 투기 과열지구 해제는 또 호재가 되잖아요. 호재가 되고 있고, 진해는 천천히 고고 중입니다. 진해도 뒤늦게 따라오고 있죠. 진해가. 전북은 매매 상승을 멈춘 익산 그리고 군산 이렇게 확인되고요. 전주도 기울기가 약간은 내려앉았네요. 그죠? 전주 덕진구, 완산구 다 기울기가 내려앉았습니다. 또 가고는 있습니다. 현재. 자, 전남은 목포 혼자서 가다가 이제 그조차도 그래프의 힘을 잃어가네요. 목포에 뭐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삼 개월간 상승이랑 뭐 서울 경기도권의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은 금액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세가 이렇게 오르다가 목포도 지금 보합세로 돌아섰네요. 마, 진짜 마지막까지 오르지 않았던 곳이 목포인데 좀 안타까운 마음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국을 지도 형태로 바라보면 붉은 끼가 지난주보다 더 옅어졌습니다. 오히려 희거나 파란 곳이 더 보이고요. 매매 상승 상위와 하락 상위가 싹 나뉘네요. 그죠?
하락률 상위 지역이랑 매매 상승률 상위 지역이 싹 갈려요. 그죠? 싹 갈립니다. 희한하죠? 이렇게 어떻게 구분을 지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전세 관련된 전국 지도입니다. 전세 상황도 저번 주보다 더 안 좋네요. 뭐 실제 지수나 지표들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들이 점점 더 반영돼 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전세 하락률 상위에서는 아 이제 대구가 더 좀 빠져야 될 건데 대구 수원이 아까 그래프 봤을 때도 가팔랐잖아요. 경기도 광주가 갑자기 빠진 것도 보고 있었고 대구가 계속 계속 다 위에 인천 들어왔고요. 수원 안타깝죠. 수원, 대전 그리고 화성 이렇게 보입니다. 전세 상승은 또 경북 지역 그리고 평택, 기장, 광주, 창원 그리고 경기도 일대 보입니다. 그죠? 이렇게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는 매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매물 감소는 아, 매물 감소 상위는 왼쪽을 다 채우지도 못했어요. 여기는 채우지도 못했어요. 채우지도 못했고 매물 증가 상위는 가득가득합니다. 그죠? 가득가득합니다. 가득가득합니다. 몇몇 군데 뭐 홍조를 띠고는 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파란 것이 얼어 죽을 판 벌벌벌벌 떨고 있다는 느낌이 확 오죠. 매물에 관련돼서는. 그리고 전세 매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채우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채우지도 못했고 여기는 가득가득 찼습니다. 여기 보이죠? 김천, 과천 이렇게 엄청나죠. 그죠? 어휴, 수량이 장난 아닙니다. 그죠? 김천은 김천은 그렇게 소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야, 그러니까 김천은 더 이상은 버티지 못하고 이렇게 빠질 것 같다라는 느낌 확 오죠. 하고 나머지 순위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자, 매매 랭킹입니다. 어느 정도 하락이 이어지면 이제 다시금 여기 상단에 서울 경기권이 차지하는 뭐 순간이 오겠지요. 순간이 오겠지요. 근데 지금 지금 순위는 올라갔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증감 폭은 예전에 비해서 뭐 반, 반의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점점점 뭐 서울권들이 좀 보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지방에 있는 지역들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증감폭 자체가 뭐 방금도 얘기했지만 예전에 반 혹은 반의 반 정도라 랭킹이 무슨 의미고 싶습니다만은 그래도 전반적인 흐름 정도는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참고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떻게든 또 흐름을 달리하고 있는 지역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지역들을 한번 꼭 찾아가 보시고 판단해 보시고 한번 데이터들도 살펴보시고 기회가 된다면 직접 눈으로 발로 뛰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근데 다음 주도 뭐 예측은 하락이겠죠. 하락이겠지만 근데 뭐 법원의 경매 뭐 입찰차 가면 그래도 그 지역들 중에서 그래도 괜찮다 여겨지는 부분들 지역들의 그 입찰들은 많이 붙더라고요. 아까 뭐 원주 같은 지역은 칠십다섯 명이 붙었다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움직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움직여야 움직이는 사람들한테 어떤 기회들도 오니까요. 그래서 데이터들 아, 하락장이니까 무시하지 마시고 공부 많이 하시고 많이 들여다보시고 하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